오늘은 몰디브에서 가장 핫한 럭셔리 락앤롤과 함께하는 하드락 호텔 몰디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드락 호텔의 역사. 하드락 호텔의 역사는 런던의 최초의 하드락 카페가 문을 연 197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락앤롤 기념품, 라이브 음악, 미국 요리의 독특한 조화를 제공합니다. 1995년 이 브랜드는 라스베거스의 최초의 하드락 호텔을 개장하면서 호텔 산업으로 확장되었으며 럭셔리 호텔 업계에서 글로벌 입지를 구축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하드락 호텔 몰디브는 싸이라군 그리고 몰디브에서 가장 큰 종합 쇼핑 레저 공간의 섬 크로스로드와 같이 있습니다. 말레공항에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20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싸이라군 그리고 크로스로드에 관련된 영상도 업로드 예정이오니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미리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 놓치지 마세요. 하드락 호텔 몰디브는 2019년 6월에 오픈된 호텔로 그림처럼 아름다운 엠부두 라군에 위치하여 에메랄드 빛의 바다와 다채로운 activity를 즐기기 좋은 호텔입니다. 즐길 것이 많은 하드락은 비교적 저렴하게 묵을 수 있는 객실로 2층 객실 테라스에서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는 실버 스카이 스튜디오 객실, 그리고 아래 1층에 위치하여 beach로 접근이 용이한 실버 비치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또 private함을 느낄 수 있는 독채 형식의 골드 비치 빌라, 골드 비치 풀빌라가 있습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물 위에 있는 플래티넘 오버워터 빌라, 플래티넘 오버워터 풀빌라, 다이아몬드 오버워터 풀빌라가 있으며 플래티넘 오버워터 풀빌라와 다이아몬드 오버워터 풀빌라는 객실 인테리어 및 사이즈는 같으나 다이아몬드 오버워터 풀빌라가 말레시티를 등지고 있어 광활한 lagoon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출장에서 묵었던 객실은 플래티넘 오버워터 풀빌라였는데요. 아마 한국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객실이 아닐까 합니다. 객실 내부에는 각종 예술품 느낌의 그림과 벽지, 커다란 욕실과 수납 공간, king size bed와 전용 면적 76square 미터의 객실에 infinity pool을 갖추고 있어 하드락의 아름다운 lagoon을 감상하기 좋고 객실 앞에 수심이 낮은 lagoon으로 해수욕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Amenity는 역시 세계적인 named 호텔 그룹이어서 그런지 하드락 자체에서 만들더군요. Lagoon이 너무 예쁘고 객실이 너무 좋고 편안해서 나가기 싫더라고요. 그래도 둘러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름다운 lagoon, trendy한 인테리어 그리고 다양한 레스토랑 등이 honeymooner에게는 물론 아동 프로모션과 더불어 용이한 접근성, 아이들을 위한 kids club의 다양한 프로그램 등이 가족여행을 즐기기에 충분하다 못해 넘쳐 흘러버립니다. 매일매일 벌어지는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밤마다 열리는 파티, 잠시라도 심심할 틈 없이 진행되는 여러가지 프로그램들. 가장 현대적인 몰디브를 느낄 수 있는 최상의 리조트입니다. 리조트에는 전 세계의 음식을 조리하는 메인 레스토랑인 세션스를 비롯해 하드락에 묵는다고 해도 싸이라군과 크로스로드에 위치한 모두 포함해서 14곳 이상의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비체와 티라디토 곁들임 요리 과카몰리로 프리다 칼로에서 영감받은 멕시칸 테마 레스토랑인 엘레펀트 앤 더 버터플라이에서 최상의 음식을 맛볼 수 있고 또 매일 밤마다 열리는 콘서트의 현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가장 전통적인 미국을 맛볼 수 있는 하드락 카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라이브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그 밖에 엠부드 라군을 느끼면서 클래스 넘치는 infinity pool을 즐길 수 있는 pool bar가 있습니다. Pool bar에서 즐기는 간식과 한 잔의 술은 내가 지금 신선노름을 하고 있구나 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황홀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제는 시설 및 엔터테인먼트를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장소는 락샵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드락에서는 리조트 투숙객에게 일종의 입문식으로 슬리퍼를 amenity로 제공하는데요. 리셉션에서 체크인을 하고 방 배정을 받고 난 후 바로 샵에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컬러의 슬리퍼를 고르면 됩니다. 샵 안에는 정말로 예쁜 아이템들이 많으니 하드락 덕후분들은 기념품으로 각종 티셔츠나 옷가지를 구입하셔도 후회는 없습니다. 다음은 락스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을 하든 상상 이상의 경험을 선사해줄 락스파. 현대적인 시설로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지만 더더욱 놀라운 건 바로 Rhythm and Motion 트리트먼트인데요. 마사지 테이블을 통한 진동, 그리고 스파 전문가의 손길은 고진동이 위에서 내려오며 몸으로 파동을 보내어 음악과 함께 강인한 에너지와 활력을 느낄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락시티 키즈 클럽입니다. 3세부터 11세까지 이용할 수 있고 이곳에 놀러온 아이들은 하드락에서 전문적으로 트레이닝 받은 크루와 함께 신나게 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악기를 배우고 연주하면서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물론 부모님들이요. 아이들은 여기로 보내고 잠시나마 자유와 휴식을 보내세요. 그 밖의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아주 특이한 장소로는 레드매트라는 무술 도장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주짓수 선수 출신 강사님이 주짓수를 무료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세요. 주짓수가 다이어트에 최고랍니다. 마지막으로 수상 스포츠 센터가 있는데요. 여기는 몰디브 내 가장 큰 워터 스포츠 센터 중에 하나로 크로스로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진심 엄청나게 다양한 수상 activity와 투어가 준비되어 있으니 수상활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한번, 아니 매일 찾아가서 즐겨보세요. 카약, pedal boat, 스노클링 장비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느낀 하드락 호텔 몰디브는 그야말로 지상 낙원이었습니다. 매일 저녁 파빌리언에서 진행되는 일몰 행사에서는 무료로 술과 음료 그리고 다과가 제공되고 아름다운 일몰을 바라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여유는 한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행복감을 가져다 줬습니다. 이걸 영상으로만 보여드리기가 미안하네요. 직접 가봐야지만 알 수 있는 진정한 하드락 호텔 몰디브의 vibe. 다음 영상에서는 싸이라군과 크로스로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는 매너인 거 아시죠? 지금까지 하드락 호텔 몰디브에서 생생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투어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